네, 감사원장님 주로 공직보다는 외부에서 인권 변호사로 활동을 좀 오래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 권력은 어디서 나옵니까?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나오죠. 국가기관의 권력은 저는 인사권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 인사권이 가장 무섭죠. 네, 그렇습니다. 인사권과 감찰권 그리고 보직인사, 승진인사 등을 통해서 국가 조직을 운영합니다. 특히 권력기관이 그렇습니다. 감사원도 더욱더 그러합니다. 제 경험에 의하면. 유병호 전 감사원 사무총장과 그 측근들이 감사원의 인사권을 장악하고 감찰권을 장악하고 조직을 농단했습니다. 이번에 운영쇄신 TF에서 나온 결과도 보면 유병호 총장이 한 사람을 찍어요. 특정 사람을 찍어서 감찰 필요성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최재해 원장이 그 근거 없기 때문에 나 못하겠다라고 했더니 물러났다가 나중에 감사원장이 지방 출장 가 있는 사이에 전화해서 그 해당자가 긴급하게 자료를 삭제하고 있으니 지금 감사를 착수해야 되겠습니다라고 긴급 보고하고 허락을 받습니다. 그리고 무려 5개월 동안 조사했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요. 또 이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한 직원들을 인사 조치합니다. 이런 일이 감찰권을 남용했던 일이 있습니다. 인사권 관련해서도 보면 특정 인사를 승진심사 대상자로 올렸는데 본인이 거기에 대해서 평가가 떨어지니까 그것을 진행했던 모 과장을 좌천성으로 인사 조치합니다. 사무총장은 과장 및 사급 직무 적성평가 시에 권한이 없어요. 평가의 권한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인사권을 통해서 인사 라인을 통해서 인사에 개입합니다. 그래서 순위를 바꿉니다. 그래서 16명이나 순위가 바뀌었다는 것이 이번 TF 결과에 나왔던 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이 인사권과 감찰권을 남용한 사무총장이 감사원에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유병호라는 걸 사실상 다 아는 것이고요. 이 유병호 총장이 타이거라고 하는 자기 사조직을 운영했어요. PPT 한번 띄워보실래요? 이 타이거라는 조직이 보면 이거 뭐 뒤에 계신 직원들 볼 것도 없어요. 다 아시는 내용들일 테니까. 자기들끼리 서열을 나눕니다. 주장하는 거죠. 찐타가 있어요. 진짜 타이거고, 타이거에 준하는 준타가 있고, 자칭 타이거로 자타가 있고, 그리고 타이어로 불리기를 원치 않는 숨타가 있습니다. 또 타이어가 아닌데 그냥 타이어 정도로 아무것도 아니지만 요긴하게 쓰일 때 쓰인다 그래서 타이어라고 제가 제 스스로 저 타이어입니다라고 하는 감사원 직원도 여러 번 만났습니다. 이게 조폭 집단입니까? 아니면 사교 집단입니까? 감사원이 이렇게 인사권을 가지고 있는 총장에 의해서 감사원이 대통령의 소속기관으로 직속기관으로서 업무에 있어서는 중립이고 그리고 업무에 있어서는 독립되고 정치의 중립성을 갖춰야 될 감사원이 국민들이 그렇게 공정한 기관이라고 평가했던 감사원이 이렇게 망가져버린 겁니다. 3년 동안의 감사원의 평가는 저 밑으로 떨어져서 검찰 바로 위에 있더라고요. 최근에 통계를 보면. 검찰과 동급이에요. 어쩌다 이렇게 됐습니까?
이런 조직 이렇게 만든 유병호 총장에 대해서 저는 분명히 저는 감사원장께서 새로 이제 취임하시면 이건 인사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감사위원이 4년 임기를 보장받는 차관급 직위라 하더라도 최재해 감사원장 퇴임식에서 이 운영쇄신 TF 만들었다는 이유로 세상은 요지경이라는 노래를 퇴임식장에서 틀어요. 그리고 신임 사무총장한테 엿보내요, 선물로. 공직자가 이래도 되는 겁니까? 총장님, 아니 후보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경위와 사실관계를 제가 정확히 파악하기는 어렵고 현직 감사위원의 행위에 대해서 좀 평가할 입장에 있지는 않은 듯합니다. 다만 위원님 말씀하시는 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최고감사기구의 품위에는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감사원장이 된다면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원의 위원입니다. 차관급 공직자입니다. 임기가 보장된 공직자입니다. 이런 분이 이렇게 품위유지를 지키지 못하고, 물론 지금 공수처에 수사 의뢰 돼 있습니다만, 이런 분들이 공직을 수행하는 것 자체가 저는 감사원이 더 이상 자정기능이 떨어지는 조직으로 국민들에게 보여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유병호라는 사람이 감사 과정에서 이 감사를 사냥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사냥하는 대상을 고래급, 상어급, 고등어급으로 나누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도 고래급을 잡아야 한다라는 표현을 아주 그냥 자기 후배들한테 우습게 얘기하고.